어? 뭐가 들어왔어. 겐지 용검? 잠깐만. 근데 금액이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오케이! 오케이! 3검에 팟지. 아, 이게 아, 맵은 괜찮은데. 아! 아! <laughs> 아, 이게 아니야? 나 몇 검 했지? 나 몇 검 했어요? 한 번 더 치면 되지. 잠깐만, 근데 2분밖에 없는데. 한 번 더 초월 뺐다. 초월 뺐다, 초월 뺐다. 용검은 있는데. <laughs> 어, 밀려줘, 제발. <laughs> 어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위도우? 위도우? 아, 아, 진짜 초월. <laughs> 아, 와, 솜브라에 벤처에 자리아에. 아, 형님들. 아, <laughs> 가보자.
맞아, 아니야. 오래 갈수록 좋은 거 아니야? 아니야, 안 좋은 거야?
나 있어. 아, 잠깐만, 솔저 형. 그만, 그만. 솔저 형. 하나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그만.
아.
가능, 가능, 가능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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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상관.
아, 까비, 까비.
내 이검. 다시 채워보자.
너무 아깝다.
아, 나 심장이 떨려.
와, 애들이 안 나와.
잠깐만.
아, 걸림.
야야, 가능, 가능?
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아! 어?
두 명 잡았다.
아, 진짜.
뭐 어때요? 하면 되지.
아, 저 티들. 한 번만 더 때리면 진짜 찾아가 때립니다.
아, 오아시스 애매한데?
말해, 하나 뺏기지 말고.
오아시스
몰라. 나 근데 지금 나 며칠 만에 오버워치 하는지 모르겠어.
나이스. 계속 맞고. 하나, 둘, 셋! 다 먹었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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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! 아!
됐다, 됐다, 됐다.
반응성 왜 이렇게 도대체 <laughs> 아까 노래 부르고 진짜 1400대 뭔 소리야?
가도 돼?
지금 가봐야 될 텐데.
가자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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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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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나이스. 예, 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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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아이고야. 금검.
아깝다, 아깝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!
오우.
이런 거 누가 하네. 이러네? 이러네? 아까 그것도 아니고. 목소리를 뽀로로 부르란 말이야. 어?
그래, 그 목소리를 불렀어야지.
다들 도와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라바. 여러분 가볼게요. 내일 봐요.